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되 아뢰어 가로되 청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어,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예, 저는 이 시간 어, 어, 운명을 바꾼 사람 어, 야베스라는 제목으로 어, 함께 에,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어, 부모가 어, 이름을 지어줄 때 어, 참 부모의 어떤 바람이라든가 소원을 어, 가지고 어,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대부분 긍정적이고 아주 소망적인 이름들이 다, 그래서 대성, 그러면 크게, 큰, 크게 일어나라, 크게 되라, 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이름만 봐도 참 좋은 이름들이 많이 있는데, 어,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어, 유다 지파의 이 야베스라는 사람은 이름이 어, 아주 부정적이에요. 이름이 어, 고통이다, 이렇게 우리, 우리말로 고치면은 고통이다, 고통. 어, 그러니까 어, 본문 말씀에 우리가 보면은 구 절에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어, 성서학자들은 야베스가, 야베스를 낳으면서 엄마가 엄청난 산후통을 겪으시고 어, 태어나서 엄, 엄, 야베스 어머니가 또 고통을 받았지만 야베스도 태어나면서 정상적으로 태어나지 않고 어떤 장애라든가 그런 핸디캡을 가지고 어, 태어났을 거다, 이렇게들 어, 보는 관점이 좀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이 후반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본문 말씀에서 구절에 봤을 때 야베스의 운명은 그야말로 엄마에게 정말 짐덩어리예요.
골칫덩어리예요. 골칫덩어리. 그리고 야베스 자신도 지금 좋은 입장에서 인생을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확실하게 어, 가정할 수는 없지만 어떤 장애가 있다고 생각하면 엄청난 핸디캡을 가지고 어, 인생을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일 절에 구 절에 보면 어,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도 아주 어, 존귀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존귀하게 된. 그래서 그 과정을 제가 세 가지로 말씀을 이 시간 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째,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귀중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 야베스는 일차적으로 어, 오늘날 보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어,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죠. 존귀하게 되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다시 회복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또한 회복하기 때문에 이제는 만물을 통치할 수 있는 그런 통치권을 어, 갖게 되죠. 그래서 이 야베스는 어, 존귀하다, 그렇게 존귀하게 되었다. 사실은 이 부분이 그 후 두 번째, 세 번째에서 나옵니다. 사실은 존귀하게. 왜 그렇게 자기 형제보다도 그렇게 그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존귀하고 정말 존경받고 영향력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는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어, 존귀한 어, 그렇게 위대하게 된 사람 없잖아요. 가정을 통해서 그렇게 빚어져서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딱 이렇게 띄우는 거죠. 어느, 어느 순간. 그래서 그 사람의 인생을 끌고 가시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어떤 한 시대에 아버지 주도하는 그런 창조적 소수로서 나라로 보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고, 교, 교계를 이끌어갈 수 있고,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고, 그런 영향력을 어, 갖게 되는데, 두 번째에 보면 어, 야베스는 어, 십 절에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 하옵소서 하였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야베스는 어, 두 번째로 야베스는 훈련과 연단을 통과하여 복의 복을 어, 받았습니다.
야베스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태어날 때도 정말로 부모, 부모에게도 짐덩어리였고 골칫덩어리였고 자기 자신도 다른 사람에 비하면 장애가 있어서 핸디캡을 가지고 불리한 입장에서 인, 어, 인생을 시작했는데 이게 역전돼 버려요. 그런데 그 비결이 뭐냐? 야베스는 그에게 닥친 오늘 운명을 바꾼 사람이었는데 자기에게 닥친 그 불우한 운명을 극복하고 도리어 극복하고 어, 하나님의 복의 복을 여기서 받게 됩니다. 우리는 복하면요, 일단은 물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통 아, 복 받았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복의 개념이 우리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복을 어떤 것을 크게 복이라고 그러냐면 영향력 있는 사람이 그 능력을 다른 사람에게 자녀라, 자녀가 되면 자녀고 그 받을 만한 대상에게 그것을 넘겨주는 거예요. 그런 힘과 능력을 넘겨주는 것을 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너무나 뭐 재벌 이 세라든가 삼 세라든가 해갖고 부모의 재산을 엄청 물려받았는데 어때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망합니까? 어떻게 됩니까? 사회 문제가 됩니다. 도리어. 좋은 입장에 저 환경 가운데 있지만 그것이 자기 인생을 망쳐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야베스는 자기 인생 행로에서 그 어려움과 고통과 아픔을 통해서 누구에게 나아갔냐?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자기의 운명을 피하지 않고 직접 부딪혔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요, 어떤 큰 하나님의 비전이나 어떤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은 참 많아요. 또 예언 사역자들이 뭐 대단한 예언을 해주는데 예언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거는 누구에게 문제가 있느냐? 문제가 있느냐? 예언은 조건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계획과 뜻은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정말로 여기 있는 한 분도 불행한 인생을 살지 않고 야베스처럼 운명을 바꾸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소원은 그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면서 그거는 변함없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그걸 말해주고 있어요.
아멘.
그런데 우리 인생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원하는 대로 그렇게 평탄하지도 않고 그렇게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참 많이 있거든요. 그럼 그 문제가 어디에 있을까? 이 본문의 야베스처럼 저는 제 이야기를 조금만 드리자면, 저는 삼 대 독자 이 아들에다 딸 다섯, 그러니까 아, 아들 하나에 딸 다섯. 우리가 생각하면 야, 정말 대단한 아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부모님에게 골칫덩어리였고요. 우리 부모님. 그랬는데 어, 지금 이 순간이 제가 와서 지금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에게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늘날 한국에 있는 주의 종들이나 목회자들이 자기 속에 상처라든가 아픔이라든가 예전에 가졌던 세상적인 욕심, 교만, 비판, 다른 사람 비판 이런 것들이 아직 벗겨지도 않았는데 겉으로만 뭐 좋은 양복 입은다고 해서 좋은 목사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멘. 아멘.
좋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폼 잡은다고 해서 이것이 속에 있는 것이 훈련을 통해서 그 어려움과 환난을 통해서 이게 뽑혀나갈 때, 이게 뽑혀나갈 때 하나님이 원하는 말을 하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기 때문에 진짜 다른 사람에게 그분만 얼굴만 봐도 예수님을 보는 것처럼 정말 감동받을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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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을 제가 이렇게 돌아보면서 야베스는 정말로 그 가운데서도 어, 자기에게 주어진 그 여러 가지 핸디캡이나 시험이나 환난이나 고통을 그것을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나아가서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즉각적으로 순종하면서 그 하나님의 프로그램에 따라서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성령님께서 이끄시고 말씀이 지도하는 길을 따라서 그는 계속 순종하고 나았기 때문에 어느 순간 훈련이 끝났고 하나님 훈련이 끝나니까 그다 그러니까 뭘 줘요? 하나님. 예, 그래서 야베스는 예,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야베스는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응답받습니다. 그런 훈련되고 연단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니까 하나님이 야베스가 구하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친밀한 교제 속에 성령 안에서 어, 들어가서 이제는 그 기도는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베스가 기도하는 것은 다 응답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형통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정말로 자기 운명을 바꾸고 다른 사람의 운명까지도 바꾸는 그런 영적 리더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하, 하, 아멘.